강력한 성능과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사 라이젠 칠 RTX 사천육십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최신 라이젠 칠 팔천 시리즈 씨피유와 지포스 RTX 사천육십 지피유를 탑재해 최상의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휴대성을 중시한 설계 덕분에 TUF 게이밍 A 십사는 이동이 매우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높이 평가하며 디자인과 발열 관리 측면에서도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 학기를 맞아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용 노트북으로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사를 만나보세요. 라이젠 구와 RTX 사천육십의 만남으로 더 이상 게임 중간에 끊기거나 여러 작업을 동시에 못해서 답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육은 최첨단 성능의 라이젠 구 씨피유와 RTX 사천육십 그래픽 카드로 무장하여 끊김없는 게임 플레이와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 부족의 걱정은 과거의 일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놀라운 속도와 다중 작업 처리 능력에 큰 만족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육과 함께 새로운 게임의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당신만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최신 기술이 집약된 게이밍의 절대 강자를 소개합니다. 게임 중 끊김 현상이나 그래픽에 실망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두셔도 됩니다. 에이수스 TUF 게이밍 에프 십육을 사용해보세요. 최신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오십 지피유가 탑재되어 모든 게임을 매끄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사양 게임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준비되셨나요? 이 제품을 사용한 후기를 보면 포장이 견고하여 안심할 수 있었고 기대 이상의 성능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만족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라는 평가도 있네요. 최고의 게이밍 파트너 에이수스 TUF 에프 십육과 함께 지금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